리윤아, 거기 나가지 마. 야, 아우, 가지 말라는 데는 가. 카메라.
네, 우리 광산김씨패밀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리윤이가 무럭무럭 성장해 가는 이 과정을 계속 보고 계신데 요즘에 리윤이가 기는 걸 그렇게 잘해요.
음. 엄청 잘 귀여워요.
리윤이가 발달 검사를 받으러 가면은 등수도 꽤 높고 선생님이 이제 요목조목 이게 다 물어보시는데 빠른 편이라고, 지금 개월수에 비해서.
빠른 편이에요. 네, 네, 네.
심지어 이제 뭘 붙잡고 일어서기까지 해요.
음.
제가 봤을 때는 어, 한 돌 되면은 걷지 않을까 생각도 들고.
원래, 예, 예. 근데 이제 문제가 기기 시작하니까 저희가 청소를 열심히 한다고 해도 애기들은 작은 게 눈에 그렇게 잘 보이는 거예요. 머리카락 이렇게 뭐 떨어져 있는 거 그거를 손으로 집어서 자꾸 입에 넣으려고 그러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참 고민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.
맞아요. 그리고 저희 둘 다 <laughs> 보시면 아시겠지만 머리숱이, 머리숱이 많아갖고 집안에 머리카락이랑 뭐 아기 이유식부터 해갖고 뭐 여러 가지 흘릴 게 너무 많은 거예요.
머리 숱이 많아요. 이유식이 흐르면은 가루가 되거든요. 근데 그런 걸 청소하기가 좀 힘들어요.
맞아요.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뭐만 잡았다 하면은 리윤이가 입에 자꾸 넣으려고 그러고.
음, 뭐든지 다 입에 넣는 식이어가지고 좀 청결이 중요한데 마침 뭐가 들어왔죠?
예. 예. 아주 적재적소에 로봇 청소기가 들어왔습니다.
저 요즘에 이모님이라고 하잖아요. 로봇 청소기를. <laughs> 이모님을 하, 드려야 되는데 고민하던 찰나에 리윤이 덕분에 딱 들어왔습니다.
그렇죠. 저의 그 바닥 청소 수고를 조금이나마 이제 덜어줄 친구, 바로 나르왈 프레오 제트 텐이 오늘 로봇 청소기 소개해드릴 제품입니다. 아, 제가 이럴 때마다 느끼는 건 참 유튜브 하기를 잘했다. 아.
아니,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. 이, 이것 때문에 유튜브를 하길 잘한 건 아니고 우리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그래도 사, 이제 저희를 많이 응원해 주시고 거기에 이제 보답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. 근데 가끔씩 이런 게 또 들어오면은 또 이렇게 약간 쏠쏠하다. 어.
네네네. 네. 근데 저희가 그냥 이 제품을 소개해드리면 재미가 없잖아요.
네.
아주 이 유익한 제품을 저희가 한 편의 영화로 만들어서 여러분께 재밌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와. 네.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, 시원하다. 어.
리윤이가 기어다니는 법을 터득했다. 한 아이의 아빠로서 아이가 성장하는 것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흡족하다. 어쩜 저리도 호기심이 많은지. 후훗! 우리 꼬마 탐험가 아가씨랄까?
리윤아, 안 돼! 아유, 리윤아!
아무리 꼬마 탐험가라고 해도 소파 위 먼지까지 탐험을 하면 어떻게 하니, 리윤아.
에휴, 지겨워, 지겨워, 청소.
리윤이의 안전을 책임져야 할 우리 부부는 매일이 생존 미션이다.
진짜 너무 지겨워.
아니, 나에게는 매일이 생존 미션이다.
아니, 청소 좀, 어? 좀 해주면 안 돼?
아니 내가 청소기 전에 도, 앞전에 돌렸는데, 아니 그리고 뭐 애기가 그 구석에 있는 거 좀 잡고 저기 할 수도 있는 거지 뭐.
아니, 그래도 얘 먼지 들어가잖아, 입에.
아유. 아니 먼지가 어디 있다고 그래. 그 먼지
얘 지금 기침하는 거 안 보여?
아까 내가 청소기 한번 돌렸는데 오전에.
아, 진짜, 아니, 계속 수시로 돌려줘야 돼. 그리고 깨끗이 해야지. 좀 깨끗이 좀 해줬으면 좋겠어.
이 사람아, 나는 어렸을 때 땅에 어? 흙 먼지 같은 거 다 먹고 자랐어 이 사람아. 나는 이제 어?
참나, 진짜 언제쯤 얘기를 하는 거야, 진짜.
그거 다 면역력이야 그거.
흙을 왜 먹냐? 먹을 게 없어서 흙을 먹어?
아유 참.
이런 상황이 쌓이고 쌓여 불화의 씨앗이 되기도 한다.
응, 응, 응.
아니 저기 누구 왔나 봐. 나가봐.
선배가 나가.
아 참. 아, 또 뭐 이렇게 바쁠 때 이렇게 와. 누구세요? 어.
안녕하세요. 문제가 있다고 해서 도와주러 왔어요.
나르왈 프레오 Z ten. 그렇게 우리는 한 가족 구성원을 더 받아들이게 되었다.
리윤이를 위한 바닥전쟁, 나르왈이 시작한다. 우리의 하루는 리윤이의 손과 입이 닿는 모든 것을 청소하는 것에서 시작된다. 하지만 이제 그 전쟁터에 새로운 동료가 생겼다.
와, 이거 봐 장작가. 먼지랑 머리카락이 엉키지도 않고 그냥 싹 빨려 들어가네.
사이드 브러쉬가 머리카락을 모아서 메인 브러쉬로 싸주고 그걸 먼지통으로 바로 보내주는 구조래. 그래서 엉킴없이 쭉! 이제 머리카락 떼느라 손에 고무장갑 낄 일도 없다.
야, 이거 흡입력이 만 오천 파스칼이라더니 진짜 깡패네. 그냥 쫙쫙 빨아들여. 이제 미세하게 남아있는 먼지 때문에 리윤이를 걱정할 필요도 없겠는데?
그리고 이것 봐. 걸레가 모서리 닿을 때 자동으로 확장되니까 우리가 평소에 잘 못 닦는 그 코너도 싹싹 닦아주는 거야.
아, 내 말이 그것도 그냥 닦는 게 아니고 팔엔 압력으로 꽉꽉 눌러서 손으로 꾹꾹 문지르는 것처럼 닦는다니까? 진짜 사람 손 같아.
저도 사람으로 대해주세요. 아까는 새 식구라더니.
하루가 끝나면 그도 휴식을 취한다.
주인공 아니면 그거.
그는 청소가 끝나면 휴식을 취하기 전에 스스로 걸레를 세척하고 말리고 살균까지 한다. 유색 액체면 육십 도로 세척하고 밀가루 같은 건 온도 조절해서 꼼꼼히 닦고 마무리는 살균 칠십오 도.
오염도에 따라 온도 조절해서 딱 맞게 세척한다니 정말 생각하는 것 같은 로봇 청소기다.
저는 생각합니다, 휴먼. 당신 가족들의 행복을. 이제 걸레 빨래 같은 건 하지 말고 그 시간을 리윤이랑 놀아주는 데 쓰십시오, 휴먼.
청소는 맡기고 우리는 가족을 더 가까이. 아빠 머리 잡아. 나르왈 프레오 Z ten, 오늘부터 우리 집 새 식구입니다.
당신의 바닥을 책임질 가장 똑똑한 가족 구성원. 나르왈 프리오 Z ten.
어? 리윤이, 리윤이가 어떻게 된 거야?
오. 네, 우리 광산김씨 패밀리 구독자 여러분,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영화 한 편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?
저희가 이제 찍긴 찍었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정말 너무 청소가 깨끗하게 잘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사실 물 청소하려면은, 걸레 청소하려면은 무릎 꿇어가지고 다 바닥 닦고 또 행주 빨고 되게 번거롭잖아요. 그리고 청소기를 돌린다고 해도 깨끗하게 잘 안 되는 게 이제 좀 단점인데, 이거는 자기가 알아서 딱 해주니까 그냥 돌려놓고 외출하면 돼요. 리윤이랑 같이 산책 한번 갔다 오면 청소가 깨끗하고 반짝반짝하게 돼 있더라고요.
나르왈과 함께한 광산김씨 패밀리 특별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 꼭 한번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리윤아, 우리 마무리 인사할까요? 구독자 여러분한테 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저희 이제 바닥 청소는 나르왈과 함께 할게요.